제가 대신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제 사십오 차 놀뫼새마을, 새마을금고 창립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놀뫼새마을금고가 천칠백, 아, 천구백칠십구 년에 그 전 김인규 이사장님께서 자본금 삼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신 것으로 알기, 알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오 년이 지나면서 보니까 자본금은 육백팔억으로 증가를 했고요. 총 자산은 육천오백이십삼억, 그다음에 회원분들은 정회원 이만 천구백일 명을 포함해서 총 회원이 육만 이천육백사십팔 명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 지역 발전을 위한 헌신도 함께 해주셨는데, 어, 각종 장학금 지급이라든지 그리고 기부금 지원, 그리고 저희 논산 같은 경우가 작년하고 재작년 모두 호우 피해를 겪었는데 그 호우 피해 극복 지원금, 그리고 각종 복지 사업 등 우리 논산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함께 헌신하고 이렇게 봉사를 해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기총회 자리는 어, 논산 놀뫼새마을금고의 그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조인상 이사장님께서도 올해 그 모토가 백절 불굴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 그 기운을 담으셔서 더욱더 발전하고 논산시 발전을 위해서도 함께 공헌하는 그런 놀뫼새마을금고가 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이렇게 준비해 주신 조인상 이사장님을 비롯한 새마을금고 임원진 분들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 참석해 주신 회원님 여러분, 아까 표창 받으신 수상자 여러분, 장학생, 장학금 받으신 학생분들께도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